공인중개사 신용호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딱 여기 세 개인데 폭발력 엄청나다. 판교 분당 부동산 난리난 이유, 이렇게 있네요. 철도 도로를 포함한 광역 교통망은 주변 지역 부동산 가격을 흔드는 최대 변수다, 이거죠. 그래서 어, 굵직한 교통개발 계획이 발표되면은 부동산 가격을 형성하는 입지와 건물 가치 중에서 입지 가치가 대폭, 대폭 상승하기 때문이다, 이거네요. 철도가 아, 뚫리면 이제 단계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이제 상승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어, 착공 또 개통, 개통 때 이제 아, 가격이 많이 오른다 이거죠. 실제로 이제 예를 들면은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역세권 단지, 어, 이것도 마찬가지 착공 이후 일 년간에 십 퍼센트가량이 상승했다 이거네요. 예, 어, 개통에 임박해서는 또 한 달간 또 약 오 퍼센트 올랐다. 그래서 착공과 개통 때 많이 오른다 이거죠. 이제 신분당선이 신사역까지 연장이 되면은 강남대로 남북으로 이제 가로질러 가지고 신논현 상업시설 기대감이 크다. 그리고 또 판교 용인 등 서울 접근성이 좋아진다 이거죠. 강남대로에서 이어지는 신분당선 이거죠. 이제 신분당선이 이제 용산에서 강남 복선 전철 사업이 계획되어 있는데, 그중 이제 일 단계 구간이 현재 그 강남역에서 또 신분당선, 어, 그 강남역에서 어디에요? 신논현역, 그 다음에 논현역, 신사역까지 이제 잇는다는 거죠. 이게 이제, 어, 내년 오월 개통 예정이다. 이천이십이 년. 자, 여기 딱 세 개 여기, 어, 딱 세 개 여기, 자, 딱 세 개 역이 이제 들어서지만은 그 폭발력은 대단할 것으로 보인다 이거죠. 자, 서울 지하철은 대부분이 이제 동서로 가로지르고 있죠. 근데 이제 신분당선이 연결되면은, 아, 강남대로 한복판을 남북으로 가로지는 노선이 이제 만들어진다 이거죠. 자, 여기 강남역이 있고요. 이제 여기 신사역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하죠.
그래서 이제, 어, 현재까지는 지금 신분당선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제 칠 호선, 구 호선, 뭐 삼 호선 이용하려면은, 어, 양재역에서 삼 호선으로 갈아타 가지고 고속터미널에서 환승해야 된다. 그래서 좀 불편하다. 그래서 현재 광교에서 신사까지 오십육 분 걸리는데 이제, 어, 신분당선이 연장되면은 사십 분으로, 어, 줄어든다 이거네요. 지하철역이 있는데 여기, 어, 양재역에서, 어, 갈아타 가지고 여기 고속터미널에서 또 갈아타서 여기 칠 호선, 구 호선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강남역에서 여기 신사역까지, 어, 연결이 되면은, 어, 좀 더, 어, 갈아타는 게 없으니까 굉장히, 어, 편리하다 이거죠. 어, 신분당선이 이제, 어, 신사역까지 연장이 되면은, 어, 그, 뭐, 판교, 분당, 용인 등에서 이제 서울로 올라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편리해지겠다. 어, 편의성이 개선된다 이거죠. 그래서 신분당선 최대 수혜지는 뭐 판교, 분당, 어, 이런 일대라는 분석도 있다 이거죠. 이제 강남권에서는 이제 신사역, 그다음에 신논현역 이런 일대가, 일대 그 상업시설들이 가장 큰 효과를 볼 걸로 전망된다 이거죠. 자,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요, 이제 좀, 어, 현재는 불편하다. 그래서, 어, 신분당선이 연장이 되면은 이런 불편한 문제들이 좀 해결되고요. 그래서 주거시설 중에서는 서초 이 동, 서초 사 동 일대 아파트가 직접적인, 어, 효과를 보고, 반포 일 동 아파트가 또 간접 효과를 보, 볼 것으로 기대한다고 그랬고요. 이제 신분당선 이 단계, 이제 용산에서 신사역까지 연결하는 구간은 이천이십칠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이다 이거네요. 지난 유월 발표된 사 차 국가철도망에서는 이제 신분당선을 어떻게 해요? 북쪽으로는 일 호선 용산역부터 고양 삼송 신도시까지 있고, 남쪽으로는 수원 호매실에서 화성 봉담까지 연결하니, 연결하는 방안이 담겼다 이거죠. 그래서 이것이 완성이 되면은, 완성이 되면 수도권 서북부에서 시청, 용산, 강남으로 이어지는 노선이 만들어진다 이거네요. 자, 교통이 많이 좋아져서 그만큼 편리해진다 이거죠. 네, 어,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